안녕하세요 여러분, 접니다. 여러분, 오늘은 드디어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고 아끼는 브러쉬들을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조금 미뤘던 게 여러분들이 지금 구매할 수 있는 브러쉬여야 하잖아요. 그래서 조금 더 생각을 하고 이제 list up을 하느라 조금 걸렸는데 그만큼 알차요. 아직 아무도 모르는 브러쉬 맛집도 많습니다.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는 브러쉬, 제가 찐으로 애정하고 좋아하는 브러쉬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화장 단계로 이제 하나하나씩 브러쉬도 가볼까요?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이 에스쁘아의 파운데이션 브러쉬입니다. 이거 유트루님이랑 같이 만드셨던 브러쉬인데 그래서 제가 제품 설명도 듣고 왔었거든요. 정말 아껴서 이제 맨날 빨아가면서 정말 잘 쓰고 있는 브러쉬예요. 제가 이런 플랫한 브러쉬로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얇게 도포하는 걸 좋아하는데 저는 보통 파운데이션을 한 종류를 쓰는 게 아니라 거의 두 종류를 써가지고 브러쉬로 섞어주기도 하거든요. 근데 스파츌라 브러쉬로 섞다 보면은 모가 너무 짧아서 이 모에 흘러 넘쳐버리더라고요, 잘못하면은. 근데 얘는 모의 높이가 좀 길어가지고 끝쪽으로만 살살살살 해주면 파운데이션이 정말 쉽게 잘 섞이고 때까지 흐르지 않는다는 점. 그리고 이게 이렇게 베이스를 싹 바를 때 텐션감이 너무 좋아요. 창창하게 막 찹찹 이렇게 잘 이렇게 발린다고 해야 되나? 이 부분이 뭐라고 불렀는데 아무튼 그게 얇으면 얇을수록 좋은 브러쉬래요. 굉장히 비싼 소재로 만들었다고 그때 설명을 들었었거든요. 그만큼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따로 팔기도 해가지고. 근데 제가 브러쉬를 막 빠는 건 아닌데 그래도 부드럽게 빨거든요. 근데 이 모가 삐쭉삐쭉 튀어나오는 게 쓰다 보면 좀 느껴져요. 그래서 그걸 좀 정리를 해줘야 되고 대신에 이런 플랫 브러쉬 싸구려 쓰면은 모가 진짜 잘 뽑히거든요. 근데 얘는 쑥쑥 빠지는 느낌은 아니고 플랫한 브러쉬 치고 너무 탄탄하게 잘 쓰고 있어가지고 아주 좋아하는 파운데이션 브러쉬입니다. 주로 거의 이걸로만 바르는데 이번에 이거 민스코님이랑 필리밀리랑 공동 개발한 제품이잖아요. 이것도 나쁘지 않았어요. 얘는 그냥 얇게 파운데이션을 도포해주는 용이라면 얘는 좀 모공을 채우면서 파운데이션을 끝까지 발라줄 수 있는, 얘는 이런 촘촘한 브러쉬인데요. 저도 궁금해서 구매를 해서 쓰고 있는데 진짜 결자국 안 남고 좋더라고요. 저는 작은 사이즈보다는 이 사이즈에 손이 더 많이 갔고, 그리고 저는 쉐딩을 스틱 타입이나 리퀴드 타입을 쓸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이렇게 살살 쉐딩 블렌딩 해줘도 딱 쓰기도 좋았어요. 근데 저는 이렇게 빽빽한 브러쉬가 세척하기가 좀 어려울 때가 있어요. 껴있는 파운데이션이 잘 안 빠지더라고요, 세척하면. 그래서 얘는 좀 세척을 자주 해주면서 사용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근데 또 제가 쉐딩을 파우더 쉐딩을 쓸 때도 분명 있단 말이에요. 그때 잘 쓰는 브러쉬가 바로 이겁니다. 글래마이저라는 브랜드의 브러쉬예요. 제가 쇼츠로는 글래마이저 브러쉬를 소개를 했었었는데 여기가 진짜 가성비 미친 브러쉬 맛집이거든요. 저는 솔직히 인조모, 천연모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제 얼굴에 가장 맞아야 되고 제 얼굴에 붙였을 때 이렇게 자극이 없어야 하고 세척해도 튼튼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 좋은데 글래머라이저 제품 진짜 다 부합해요. 너무 좋아요. 브러쉬 모양 진짜 특이하지 않습니까? 살짝 이렇게 기울어져가지고 이 턱에 딱 되게 편하고 이쪽도 넓게 사선으로 커팅되어 있어가지고 턱을 좀 내려쳐주기 아주 좋습니다. 제가 원래 큰 브러쉬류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제가 얼굴에 솜털이 많아가지고 큰 브러쉬로 잘못 쳐주면 이 솜털들이 다 일어나고 메이크업이 다 일어나 버려요. 근데 얘는 큰 브러쉬지만 이렇게 납작하게 플랫하게 이 끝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쳐도 메이크업이 전혀 방해받지 않아가지고 파우더 쉐딩 후두두두 해야 한다 하면은 무조건 이 브러쉬를 써주고 있어요. 제가 오늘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다 목욕재계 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<laughs> 보여드리는 거거든요. 근데 아시죠 여러분? 세척해도 멀쩡한 애들이 진짜 더 귀해요. 세척하면 한 번에 막 무너지는 애들이 있어요. 근데 얘는 그렇지 않다는 거. 봐봐요. 윤기도 돌아요. 이렇게 강추. 앞으로 글래마이저 브러쉬 많이 나옵니다. 제가 이제 이런 pot corrector를 자주 써주잖아요. 다크를 가린다고. 그럴 때 얘랑 찰떡콩떡으로 잘 맞는 피카소 브러쉬입니다. 얘도 이렇게 뭐가 촘촘한 브러쉬인데요. 그래서 이런 포트 제품이랑 궁합이 너무 잘 맞아요. 그냥 콩콩콩 해주면 밀착력 있게 딱 도포를 해줘가지고 다크를 쉽게 가릴 수 있고 이런 데 붉은기 콩콩콩 찍어주면 딱딱 가려줄 수 있어서 이런 포트 제품이랑 너무 잘 쓰고 있는 컨실러 브러쉬입니다. 이 브러쉬가 은근히 꽤 질문이 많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다크나 좁은 부위 가릴 때 쓰고요. 좀 넓은 부위 밝혀줄 때 포트 컨실러를 밝은 컬러를 쓸 때 쓰는 게 이 더 툴랩의 이 브러쉬거든요. 얘도 컨실러 브러쉬인데 납작하고 살짝 더 커요. 그러니까 파운데이션 브러쉬로도 쓰시던데 저는 하루 종일 걸릴 것 같아요. 너무 얼굴이 커가지고. 이런 꺼진 부분 이렇게 밝혀줄 때 포트 제형을 넓게 착 밀착시켜주려고 아주 잘 쓰고 있어요. 이 두 개가 제 베이스 밑 작업할 때 꼭 써주는 브러쉬이고요. 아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사랑하는 베이스 브러쉬는 얘는 플라리아라는 곳에 플라리아도 브러쉬 하시는 브랜드인데 진짜 여기에도 은근 꿀템이 많아요. 근데 저는 이 대가 약간 녹색이어서 얘가 맘부였나? 아무튼 그런 라인인데 이 라인의 브러쉬를 제일 좋아하거든요. 얘가 아마 프리미엄 라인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몇 년째 사용을 하고 있는데 변형도 없고 베이스 브러쉬는 특히 쓰다 보면은 좀 퍼지는 아이들이 있고 뭐가 막 삐죽삐죽 튀어나오는 애들도 있고 모양이 바뀌는 애들도 있는데 얘는 절대 바뀌지 않고 이 둥그런 모양 그대로 있어줘가지고 너무너무 잘 쓰는 브러쉬이고요. 힘도 적당히 받으면서 훌렁훌렁 넓게 베이스를 깔아주기 너무 좋은 브러쉬입니다. 이거 진짜 진짜 추천해요. 오그너스의 공일삼 브러쉬인데요. 이것도 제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 브러쉬입니다. 오그너스 브러쉬도 진짜 좋은 게 이게 이 대만 있으면 여기를 교체해서 쓸 수 있는 그런 브러쉬예요. 굉장히 친환경적이고 베이스 브러쉬 모양이 진짜 예쁘게 잘 나왔어요. 털도 복실복실해가지고 베이스 후루루루 바르기 너무 편하고요. 좀 네모난 쉐입으로 베이스 깔아주는 것보단 이렇게 둥근 쉐입으로 깔아주는 걸 좋아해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는 브러쉬입니다. 근데 얘는 좀 크기가 있어서 눈두덩이를 좁게 터치하는 날보단 좀 넓게 터치하는 날에 잘 쓰고 있는 베이스 브러쉬예요. 원래 이 다음에는 제가 미들 섀도우 할 때 쓰는 이 베이스 브러쉬보다 살짝 짧고 조금 더 넓은 그런 쉐입의 브러쉬가 있는데 걔네들은 다 증정용이고 지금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비슷하게 잘 쓰는 약간 블렌딩 브러쉬 같은 걸 좋아하거든요. 이건 필리밀리 오삼공 브러쉬. 얘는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세 개나 갖고 있고요. 왜 좋냐면 제 쌍꺼풀 이 라인에 딱 맞아요, 이 브러쉬가. 이 안쪽으로 음영을 줄 때 너무 편하고 브러쉬도 굉장히 부드러워서 자극도 없다. 얘도 언더까지 베이스보다 살짝 좁게 터치하기 너무 좋아가지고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고 제 메이크업에 꼭 등장하는 브러쉬입니다. 예전에 그냥 세일한다 하면은 무조건 하나씩 샀던 것 같아요.
얘보다도 조금 더 보급형에 조금 더 힘을 받을 수 있는, 저처럼 이렇게 미지근한 채도의 메이크업 많이 하시는데 좀 더 단단하게 발색을 확 높일 수 있는 브러쉬를 찾고 있어요 하시면 다이소의 핑크 브러쉬, 얘도 진짜 유명하죠. 얘도 모질이 진짜 괜찮아요. 저렴한 가격에 비해 부드럽고 다이소가 필리밀리에 비해 더 빽빽한 힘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어가지고 발색 강하게 가고 싶다 할 때 얘로 음영을 줍니다. 얘로도 충분히 좋아서 브러쉬에 그렇게 많이 돈 안 쓰고 싶다, 난 또 자주 갈아가지고 저렴한 아이를 찾고 있다 하시면은 이 다이소 이 제품도 너무너무 추천합니다. 근데 많은 메이크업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아이 메이크업의 꽃은 블렌딩이라고 하잖아요. 블렌딩만 잘해도 아이 메이크업 완성도를 훨씬 높여줄 수 있는 게 이 경계가 없어 보이고 되게 스무스해 보여요, 아이 메이크업이. 그래서 저도 진짜 블렌딩 꼭꼭꼭 해주거든요. 그래서 블렌딩 브러쉬는 하나를 잘 쓰면 계속 꾸준히 잘 쓰게 되는 것 같아서 아 이게 진짜 제 favorite, 진짜 좋아하는 블렌딩 브러쉬거든요. 모양이 진짜 적당하게 퍼져 있고 힘을 은근히 받으면서 안 받기도 하는 훌렁훌렁함을 갖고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하는 필리밀리 브러쉬인데요. 오오일인데 안 보여요. 없어요. 왜 없죠? <laughs> 그래서 이거를 너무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없어가지고 이거랑 그나마 비슷한 거? 이게 글래마이저 브러쉬인데 얘도 진짜 괜찮거든요. 얘보다 살짝 뭐가 부족해가지고 조금 더 풍성했으면 제 스타일이긴 한데 근데 얘도 은근히 힘을 받으면서 블렌딩을 되게 곱게 부드럽게 잘해줘요. 그래서 얘도 요즘 잘 쓰고 있고 글래머라이저 브러쉬가 좋은 게 배에 굴곡이 있어요. 이거랑 다르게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죠. 그래서 그립감이 되게 좋아요. 뭔가 연필 잡는 느낌이 들거든요. 블렌딩 브러쉬도 추천합니다. 근데 조금 더 음영을 많이 줬고 좀 딥한 컬러도 많이 사용을 해서 블렌딩을 좀 제대로 해줘야 된다. 쿠모의 tapered 블렌딩 브러쉬라고 있거든요. 빽빽한 거는 비슷한데 모양이 짧아가지고 조금 더 힘을 잘 받아요. 나는 좀 진한 음영을 자주 한다. 좀 더 부드럽고 아예 경계 바싹 없애버리는 그런 힘을 잘 받는 브러쉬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에게 쿠모 블렌딩 브러쉬 너무너무 추천합니다. 얘도 세척을 몇 번이나 했는데 빠짐없이 변형 없이 부드럽게 끝까지 계속 잘 쓰고 있는 브러쉬예요. 쿠모도 진짜 브러쉬 좋아요. 그리고 저는 특히나 아이 메이크업 할 때 작은 브러쉬 쓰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. 특히 저는 애교살에 굉장히 힘을 주고 애교살에도 컬러 입히는 거 좋아하고 애교살에 쉬머 섀도우 넣는 거 좋아하고 진짜 좋아하는 게 너무 많으니까 쓰는 브러쉬도 드릴 게 많아요. 근데 여기서도 아 여러분 진짜 증정용 브러쉬가 너무 많은 거예요. 근데 증정용 브러쉬가 너무 괜찮은 게 많아요. 이런 모양이 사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애교살 브러쉬거든요. 얘는 데이지크의 브러쉬인데 아마 이런 거 알리에서도 팔고 테무에서도 판다고 들었는데 이런 진짜 짜끄만 모양의 블렌딩 브러쉬 같은 아이들 쉐입 있잖아요. 그런 아이들을 진짜 좋아하는데 비슷한 제품 그리고 그런 애교살 아이섀도우로 잘 쓰는 제품을 또 찾아왔거든요. 제일 좋아하는 건 이 태그의 브러쉬. 얘는 다른 브러쉬랑 같이 낑겨서 파는 건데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고 이것만 두 개 쌍으로 있는 <laughs> 세트도 있었으면 좋겠어요. 이 브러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얘가 진짜 제가 딱 원하는 그 작은 블렌딩 브러쉬 모양이어서 애교살 섀도우 그려줄 때 아주 딱 맞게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태그 브러쉬가 가성비가 진짜 좋잖아요. 그래서 얘도 몇 번을 세척을 해봤어요. 근데 모양 유지도 잘 되고 저는 특히 이렇게 하얀색으로 뭐가 있으면 세척할 때 섀도우가 좀 잘 빠지는 애들을 좋아하는데 얘 진짜 잘 빠져가지고 이렇게 애교살 터치할 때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비슷한 작은 블렌딩 브러쉬 모양으로 이것도 진짜 너무 추천해요. 얘도 플라리아, 아까 제가 베이스 브러쉬용으로 쓴다고 했던 그 라인이랑 같은 아이인데 이렇게 작은 블렌딩 브러쉬 모양도 있거든요. 육백육십사 번 얘도 애교살에 섀도우 쓸 때 너무너무 잘 쓰고 테무나 알리에서 브러쉬 사는 거 조금 어렵다, 도전하고 싶지 않다 하시면 플라리아에서 한번 봐보세요. 여기에 진짜 미니 브러쉬 꿀템이 진짜 많습니다. 블렌딩 브러쉬보다는 조금 더 납작하고 좀 더 발색을 확 해줄 수 있는 그런 작은 애교살 아이섀도우 브러쉬를 찾고 계신다 하시면 필리밀리의 팔백육십일 번 플랫한 모양의 작은 브러쉬인데요. 제 애교살에 딱 들어가기 좋은 그런 크기여서 섀도우 발색력을 조금 더 강하게 올리고 싶다, 좀 날림을 적게 하고 딱 밀착시키게 쓰려고 이 브러쉬로 애교살도 꼭꼭 터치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앞머리에 하이라이터 놓을 때도 하이라이터도 좀 플랫한 브러쉬로 빡 올려주는 게 예쁘거든요. 그렇게도 잘 쓰고 있는 브러쉬입니다. 이렇게 이것저것 올리다 보면은 좀 아이라인 똥이 생기거나 좀 뭉친 부분이 있을 때 풀어주는 제품. 이것도 필리밀리의 글리터 섀도우 라인인데요. 얘는 원래 쓰임이 글리터를 이렇게 콩콩콩 박을 때 써라 라고 나온 것 같은데 전 그렇게 안 쓰고 라인 풀 때, 이 언더 트임 라인 풀거나 눈 앞머리에 하이라이터 넣을 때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이 브러쉬도 진짜 질문이 많은데 살짝 꺾여 있어가지고 얘가 눈에 확 들어오잖아요. 꺾여 있으니까 힘도 잘 받으면서 라인도 잘 풀어주고 위에 라인 풀기에는 좀 쉐입이 불편한데 이 아래에 트임 라인을 풀어줄 때 좀 자연스럽게, 아니면 섀도우에 똥이 생겼거나 뭉침을 풀어줄 때 모가 진짜 날렵하게 모아져 있어서 끝이 진짜 좁거든요. 거의 면봉같이 쓸 수 있는 브러쉬이고 모 끝이 좁다 보니까 하이라이터도 빡 올리기 너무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진짜 잘 쓰는 브러쉬입니다. 글리터 픽업용으로는 괜찮은지 모르겠어요. 왜냐면 잘 안 붙어요, 글리터가 브러쉬에. 그리고 제가 라인 풀 때 가장 좋아하는 브러쉬 피카소 칠백구 브러쉬인데 넓어서 금방 라인을 풀어주기 너무 편하더라고요. 이 점막과 끝만 이렇게 풀어주는 편인데 그때 쓰기 너무 편해요. 그리고 애교살 브러쉬는 제가 쇼츠로 만들어서 보신 분들도 있으시죠? 보셨죠? <laughs> 글래마이저 브이 공오 브러쉬인데 라인 원래 풀라고 나온 브러쉬예요. 브러쉬가 진짜 엄청 조그맣거든요. 진짜 조그매요. 모도 진짜 짧고 플랫하고 진짜 얇죠, 여러분. 그래서 제가 애교살 그리는데 써봤는데 진짜 최고예요. 저는 또 애교살을 약간 진하게 그려주는 편이에요. 좀 밝게 베이스를 하다 보니까 여러 번 터치를 하다 보면은 애교살 브러쉬가 점점 누워가지고 애교살 그림자 영역이 넓어지는 애가 많은데 얘는 플랫하고 모가 짧고 적다 보니까 계속 터치를 해도 애교살 그림자는 계속 얇게 그릴 수 있어가지고 이거 없으면 진짜 요즘 제 애교살 없습니다. 그립감도 좋고 섀도우 픽업량도 진짜 딱 적당해가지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브러쉬예요. 요즘 진짜 최애 브러쉬. 템빨 중에 템빨 올릴 수 있는 부분은 코쉐딩 아닐까요? 제가 코쉐딩 진짜 열심히 하는 사람으로서 코쉐딩 브러쉬 특히 좋아하고 진짜 열심히 파고드는데 등장이 아닌 걸로 찾아서 가져왔어요.
코 쉐딩 브러쉬가 은근히 증정이 많아요, 여러분. 요즘 쉐딩이랑 같이 묶어서 팔아가지고. 일단 너무 유명한 건 요거죠. 롬앤의 요 브러쉬. 근데 이게 저는 쓰다 보니까 처음에는 너무 쓰기 좋았어요. 이 옆에 이렇게 깎아주기 너무 좋았는데 쓰다 보니까 면적이 좀 넓어지는 느낌? 그리고 제 여기까지는 조금 많이 가요. 얘가 많은 면적을 가야 해요. 이런 모양의 코 쉐딩 브러쉬 처음 써보신다면 이걸 너무 추천해요. 가격도 너무 괜찮고 대신 쉐딩을 연한 걸 쓰시거나 정말 많이 털어내가지고 살짝살짝 먼저 터치하시는 걸 추천을 하고요. 근데 오히려 조금 더 작은 브러쉬가 쓰기 편할 수가 있거든요. 이거는 이렇게 세트로 알리에서 파는 브러쉬예요. 이거를 중국 샤오홍슈에서 봐가지고 너무 궁금해서 이런 모양을 찾다가 이걸 발견했는데 꽤 괜찮더라고요. 근데 매우 저렴해가지고 모질은 그렇게 좋지 않아요. 몇 번 쓰다 보면 얘도 막 갈 것 같은데 지금은 잘 쓰고 있어요. 제일 잘 쓰는 브러쉬는 이 중간 크기의 브러쉬. 얘가 제일 똥똥하거든요. 그리고 그래서 코 쉐딩 이렇게 해주기 너무 편하더라고요. 제일 작은 브러쉬로는 이 끝을 이렇게 쳐주기 너무 편했어요. 저는 코끝이 좀 둥글기 때문에 좀 이렇게 조각조각 낼 때 이것도 자주 사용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원래 알리나 테무 브러쉬들 잘 안 쓰다가 이건 너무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는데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대신에 세척을 꼭 하고 쓰시길 바랍니다. 제 구독자님이 알려주셨어요. 때국물이 나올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새 브러쉬임에도 불구하고 세척을 꼭 해주시거나 아니면 나는 굳이 그런 위험 요소를 감수하지 않고 그냥 한국에서 사고 싶다 하시면 이 브러쉬, 이 브러쉬도 진짜 디테일하게 가질 수 있는 브러쉬거든요. 이게 원래 증정으로 나갔던 브러쉬인데 네이밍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해보니까 팔고 있더라고요. 진짜 이거 괜찮거든요. 쉐입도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. 이게 너무 높이면 이 대가 쉐딩을 치거든요. 살짝 들어 올려서 얘를 묻힌 다음에 탁탁탁 되게 디테일하게 쉐딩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브러쉬 모양입니다. 제 여기까지 터치해도 전혀 영역을 많이 침범하지 않고 저처럼 쉐딩 디테일하게 잡아주는 거 좋아하시면 요거 요거 너무 강추합니다. 제가 또 색조에서 가장 좋아하는 하이라이터 브러쉬. 동글동글한 브러쉬 모양을 좋아하나 봐요. 얘네도 다 증정이었어. 근데 이게 왜 안 나올까요, 다시? 이런 모양이 없어서 저는 좁게 이렇게 코에 쓰는 하이라이터는 거의 다 이런 증정용을 쓰고 있고요. 아직 좀 넓게 하이라이터를 한다. 이 볼 쪽에 오늘 제가 한 것처럼 치크처럼 저는 하이라이터를 이렇게 넓게 해주기도 하거든요. 얘도 글래마이저의 이런 하이라이터 펜 브러쉬인데요. 제가 사실 펜 브러쉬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쓰다 보면은 점점 벌어지는 아이들이 많고 펜 브러쉬가 영역을 좀 걷잡을 수 없게 좀 넓게 만들어주는 경향도 있어가지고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이 펜 브러쉬의 모양은 조금 좁게 원형으로 나온 편이에요. 그래서 적당히 힘도 받으면서 적당히 치크 브러쉬처럼 영역을 잡을 수 있어서 딱 내가 원하는 넓게 바르기 편한 그런 펜 브러쉬여가지고 이거 아주 모양이 괜찮게 나왔다고 생각하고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하이라이터 브러쉬입니다. 이런 펜 브러쉬가 어렵다 하시면 이거는 브이디의 또 얘도 증정이긴 하거든요. 근데 이건 요즘 좀 많이 증정을 하길래 한번 가져왔어요. 이게 브이디의 치크를 사고 받는 브러쉬인데 저는 치크는 조금 더 발색이 강한 걸 좋아해가지고 조금 더 힘을 받을 수 있는 브러쉬를 좋아하는데 얘는 되게 훌렁훌렁해요. 진짜 힘을 거의 못 받거든요. 하이라이터를 얘를 와 이렇게 묻혀요. 그다음 톡톡 털고 여기다가 막 이렇게 발라줘요. 저는. 이렇게 발라주면 하이라이터가 되게 더 발색이 자연스럽고 광도 넓지만 부자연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넓게 날 수 있어가지고 제가 하이라이터 브러쉬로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가보면 오늘도 이렇게 사용을 해준 거거든요. 넓지만 되게 부담스럽지 않아요, 광이. 여러분 사실 여기에 다 뭐였냐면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블러셔 브러쉬입니다. 이 브러쉬는 아마 제가 쇼츠로 소개를 해드리고 진짜 인기가 많았던 수아도르에서 메이크업 쌤이랑 이렇게 콜라보로 만드셨던 브러쉬인데 진짜 너무 좋아요. 저는 블러셔도 넓게 바르는 걸 좋아하긴 하지만 처음부터 막 넓게 바르다 보면은 애가 이제 불탄 고구마가 되는 게 한순간이에요. 그래서 좁게 하나하나 한 컬러씩 쌓아가는 거 좋아하는데 크기가 너무 적당해서 블러셔 면적이 그렇게 넓어지지도 않고요. 뭐가 살짝 좁아지는 이 쉐입도 너무 예쁘게 잘 빠져가지고 블러셔도 너무 예쁘게 잘 발려요. 뭐 올리브영에도 있더라고요. 할인도 때리니까 꼭꼭 한번 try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엄청 저렴하진 않지만 이왕 사는 거 할인가로, 저도 할인가로 세 개나 샀습니다. 제 컬러가 이게 다 다르대요. 근데 이 브러쉬 모양과 모질은 똑같아가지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블러셔 브러쉬입니다. 다음으로 아마 제일 좋아하는 게 비오브 블러셔 브러쉬. 이것도 진짜 좋거든요. 얘는 좋은 게 크림 치크, 클레이 같은 치크 바를 때도 되게 예쁘게 올라가고 좀 블러셔 애들이 발색이 잘 안 될 때 좀 더 찍어서 발색을 올려줘야 할 때 얘로 자주 쓰고 어떤 제형의 블러셔를 발라도 예쁘게 발라주는 그런 블러셔 브러쉬라 너무너무 애정합니다. 필리밀리 팔팔팔 브러쉬. 얘도 메이크업 쌤이랑 콜라보 제품인데 비오브 브러쉬랑 비슷한데 얘가 조금 더 힘을 잘 받아요. 그리고 얘가 조금 더 넓고 그래서 좀 더 잼 같고 쫀득한 그런 아이들도 얘는 잘 발리고 저는 리퀴드 블러셔도 너무 잘 쓰잖아요. 그래서 그런 아이들 쓸 때 이 브러쉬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오그너스의 공삼팔인데요. 얘 쉐입이 특이하죠? 살짝 이렇게 사선으로 커팅되어 있고 여기 진짜 부드럽거든요. 포인트 컬러 얹었는데 좀 뽀용한 컬러로 경계를 좀 풀어줘야 한다 할 때 이 브러쉬로 많이 이렇게 쓱쓱 가주면서 경계를 풀어줍니다. 얘가 은근히 힘을 받아서 이렇게 경계 풀기도 좋아요. 이것도 아주 요물이에요. 얘도 크기가 딱 적당하거든요. 얘는 오그너스의 공이공 브러쉬인데 오늘 블러셔 영역을 좀 제대로 좁게 그리고 딱 포인트가 되게 잡고 싶다 할 때 얘로 진짜 영역을 살짝살짝만 넓히면서 발라주기 너무 편해요. 진짜 저처럼 블러셔 브러쉬 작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하고 싶은 쉐입이거든요. 진짜 좋아요. 딱 내가 원하는 부분에 포인트도 줄 수 있고 힘 빼고 스르르 가면 베이스까지 터치를 해줄 수 있는 만능 블러셔 브러쉬입니다. 포인트용으로도 이 브러쉬 많이 쓰거든요. 얘는 비오브 브러쉬인데 원래 너무 좋아했던 이 브러쉬의 미니 버전 같은 느낌? 저는 여러 가지 컬러를 블러셔로 쓰니까 이렇게 통통통만 포인트로 주고 싶을 때 작은 영역에 포인트 컬러 쓸 때 자주 쓰고 있는 블러셔 브러쉬입니다. 부드러워서 이렇게 콩콩 찍어 발라도 좋아요. 드디어 오늘 제가 너무 애정하는 브러쉬들을 다 탈탈탈 털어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쓰는지까지 보여드리느라 좀 시간이 걸린 것 같은데 어떻게 괜찮았나요, 여러분? 여러분의 최애 브러쉬, 뭐 퍼프, 궁금하신 제품들 모두 모두 댓글로 알려주시고요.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!